역사적 아픔으로 남은 구일일 테러 십오 주년을 맞아 평화를 염원하는 음악회가 뉴욕 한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평화를 기원하는 음악회의 모습을 담아왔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삼천여 명의 무고한 생명을 빼앗아간 구일일 테러가 발생한 지 십오 주년을 맞은 뉴욕시. 수많은 희생자의 넋을 기리는 추모식이 곳곳에서 진행된 가운데 이 같은 참사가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평화의 선율이 뉴욕 한인교회 예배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백혜선을 비롯해 정상급 성악가들은 폭력과 전쟁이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과 사랑이 넘치는 주님의 평화 메시지를 담아 음악으로 표현했습니다. 뉴욕 한인교회 출신의 바리톤 김성길, 소프라노 이규도, 테너 최원희 등은 한국 가곡부터 오페라, 찬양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음악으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예배당을 가득 메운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출연진과 함께 찬양하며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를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 나와서 김성길 교수하고 이규도 교수하고 같이 성가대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emotional하고 그리고 정말 이 좋은 노래 듣고 은혜 많이 받고.
독립운동의 거점 역할을 했던 뉴욕 한인교회는 평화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음악회를 마련했습니다.
September eleven 평화 콘서트는 바로 앞으로 우리 뉴욕 한인교회가 계속해서 평화 운동에 또 평화 선교에 참여하는 하나의 시발점으로 이, 어, 음악회를 저희들이 갖게 되었습니다.
이슬람 무장 세력의 폭력이 난무하는 안타까운 시대에 뉴욕 한인교회가 평화 선교에 앞장서기를 기대합니다.